환절기엔 감기 예방차 드세요. 안녕하세요. 아침 저녁 쌀쌀한 날씨에 목이 칼칼하거나 으슬으슬 감기 기운을 느끼시진 않으셨나요? 지긋지긋한 감기, 오늘 제가 딱 잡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. 바로 11월 제철 모과와 따뜻한 생강의 특급 만남. 환절기 감기 예방에 탁월한 모과 생강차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모과와 생강은 따로 마셔도 좋지만 함께 마실 때 기관지 보호 효과가 배가 됩니다. 모과의 사포닌 성분이 거친 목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. 여기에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강력한 살균 작용으로 목 안의 세균 번식을 막아줍니다. 이 두 성분의 시너지는 기침과 가래를 빠르게 완화하고 감기 초기에 몸을 보호하는 데 최고의 효과를 발휘합니다. 생강의 가장 큰 힘은 온열 작용입니다. 생강 속 쇼가올 성분은 몸의 깊은 곳부터 열을 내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. 차가워진 몸이 따뜻해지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올라가 감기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을 수 있죠. 특히 손발이 찬 분들의 냉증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. 모과 생강차 한 잔이면 추운 기운을 싹 몰아내고 몸을 쌩쌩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강력한 효능의 모과 생강차. 가장 간편한 방법은 청으로 만들어 활용하는 것입니다. 모과와 생강을 얇게 썰어 설탕 또는 꿀과 1:1 비율로 섞어 청을 만들어 두세요. 급하게 드실 때는 얇게 썬 모과 4분의 1개와 생강 두세 조각을 물 1리터와 함께 넣고 약불에서 15분 정도 끓여주세요. 끓인 후 꿀을 타서 드시면 매운맛은 줄어들고 풍미는 깊어집니다. 올겨울 모과와 생강의 환상적인 시너지로 만든 이 감기 예방차를 매일 물처럼 마시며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. 감기 걱정 없이 쌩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나이 들어도 쌩쌩은 이렇게 실생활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알찬 건강정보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